야생성은 생물 고유의 길들여지지 않는 본래의 창조주에게 부여받은 성격, 야생성이라고 해요. 성령의 불로 죄에 대해서 자유로운 거룩한 생명력이 넘쳐나는 교회의 야생성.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세워진 초대교회 사도행전의 교회가 바로 야생성의 교회의 원조입니다. 이 교회의 야생성은 뜻밖에도 창과 칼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도들은 예수님 옆에 있었던 3년 반 동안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 가르침을 그대로 성도들에게 전해주자 그들은 받았습니다. 그게 야생성이었어요. 그들은 자기의 신앙의 본질과 신앙의 표준으로 하나님의 사도들이 가르친 말씀을 받아서 그것으로 표준을 삼았습니다. 사도들이 가르쳐주고 전해준 이 성경의 가르침은 가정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 다음 서로 교제하며 코이노니아예요. 서로 교제하는 야생성을 가지고 있어요. 본질을 가지고 있어요. 교회의 본질을 가지고 있다. 떡을 떼며 성찬 중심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성찬이 뭘 말합니까? 예배를 말하는 겁니다. 이 설교에서 사도들의 가르침은요, 이 떡을 나누어 떼었다고 하는 것은 예배를 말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천국 가족 공동체 나눈 떡을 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야생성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초대교회 숨, 눈만 뜨고 아침에 일어나면 위기예요. 그들은 그런 매 순간마다 일어날 때마다 일어나는 그러한 위기의 소식들과 위기 앞에서 기도에 힘쓰니라. 기도는 잘 나갈 때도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는 야생성, 힘쓰니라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야생성을 다시 회복하시고 다시 신앙의 본질로 신앙의 야생성이 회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시대에 더 번성하시고 이 시대가 어렵다고 말하지만 역전해서 시대를 더 뒤엎고 진짜 비잔틴 시대를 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